그 복잡한 인수분해가 진짜 복잡하거든. 잘 들어봐.
복잡하다 했어.
그냥 복잡하다고.
아, 승우 씨 오늘 좀
자, 처음에 보면 봐봐. 첫 번째 형태는 어떤 게 있냐?
복제가
문제를 풀 때 똑같은 부분이 있으면 걔를 뭐라고 보자? 그냥 한 문자로 보자 이 말이지.
공통.
음,
아,
보통 우리 이런 거를 똑같은 게 있으면 뭘로 보자? A로 보자.
음,
A로 뭐 한다? 치환한다라고 합니다. 옛날에 배웠죠?
네,
네,
전개할 때. 얘를 치환하고, 다음 적어볼까? 어떻게 푸는지. 자, 공통 부분이 있으면 첫 번째, 공통 부분을 문자로 치환하자. 그럼 어, 모든 식은 다 그 치환한 문자에 대한 식이 되지 않을까?
네,
네,
그쵸? 그럼 그 문자에 대한 식을 인수분해하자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원래 식을 대입하자가 포인트인데, 자, 이런 거야. 밑에 한번 보여줄게. 얘를 한번 인수분해하려 문제에서. 근데 그 똑같은 게 요거 두 개죠. 그럼 얘를 A로 본 거야.
음,
치환했고, 그게 일 번 치환했고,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삼이지.
네, 네,
네,
네,
적어놨고, 그 문자에 대한 식을 인수분해하자.
네.
그 이 번이고,
음,
네,
다시 A에다, A 네가 만든 문자니까 다시 대입을 해야지.
네,
누군데 A가? 이거 아니야.
슈퍼, 네,
X 플러스 Y. 다시 대입을 하자. A, A 자리. 요게 답입니다.
음,
와, 근데 별로 안
와우, 네,
이해했나요?
복잡한데요.
네,
자, 해볼게 한번. 자, 자 보니까 얘가 똑같이 생겼네.
예,
A로 보자. 문제에서 A 졌네, 맞지? A, A. 받고, 그럼 A 제곱에 더하기 삼 에이에 더하기 맞지?
네,
네,
예,
그 A 인수분해 해볼까? A 플러스 일, A 플러스 이지.
네,
네,
다시 뭐 할까? 다시 대입하라고. A가 누구야? X 더하기 삼이야.
네,
그럼 X 더하기 사가 될 거고, X 더하기 오가 되겠지. 플러스 이랑 일을 하면.
네,
답이 요겁니다. 항상 처음과 끝의 답과는 문자가 똑같은 문자가 돼야겠지.
네,
네,
이거 해볼게요. 뭐를 치환할까?
A
A 플러스
A 플러스 B,
플러스 B,
B를 그냥 내가 뭐 T라고 합시다. T.
네,
그럼 T제곱 빼기 이의 T에 더하기 일이죠.
네,
네,
그 인수분해하면 뭐야?
T 더하기 T 더하기 일?
T, T, I, G, T 빼기 T 빼기.
아, 마이너스 일.
일의 제곱이죠.
제곱, 네,
음,
아, 어, 네,
그쵸.
예,
네,
이건 아셔야 합니다.
아,
아시안 한국.
아,
아,
다 조해봐. 다시 치환했고, 들어봐. 치환하고 그 문자에 대한 식을 인수분해까지 했고 다시 뭐 하라고?
네. 네.
A B 더하기 B.
대입하라고. t가 누군데? a 플러스 b 이렇게. 요게 답이다 이 말이지.
어, 저거 막 또 더
어, 아.
그럼?
안 되잖아.
아이 뭐야 그 뭐라 해야 돼?
더 인수분 안 되잖아.
아이 그거 말고 풀어야 푸는 걸 뭐라고 그러지?
전개?
예, 그 아, 아
전개를 왜 지금 인수분해 하라는데. 와, 와, 들어봐. 이번에 보면, 들어봐. 이번에 보면 지금 얘랑 얘랑 똑같은 게 뭐지?
이엑스 마이너스 네.
이엑스 마이너스 y지. 잘 들어봐. 얘를 이번 t라고 하면 t 더하기 일 곱하기 t 빼기 삼십 맞아?
네.
네.
전개 일단 할게.
네.
t제곱 더하기 t 빼기 삼십 됐나?
네.
네.
정리해놓고 얘 다시 인수분해하면 t 더하기 육, t 빼기 오지.
네.
네.
t가 누구라고? 이엑스 빼기 y잖아.
이엑스 네.
네.
이엑스 빼기 y, 이엑스 빼기 y, 이엑스 빼기 y 다 요거야.
아,
어,
근데 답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. t를 이번엔 얘라고 안 두고 내가 그냥 얘를 t라고 하고 싶은 거야.
에이, 너무
그러면 이 뒤에는 t 빼기 일이 돼요.
더하기 어? 그죠?
얘가 t니까 여기서 일을 빼야지 될 거 아니야.
해야지.
아,
아, 네.
이건,
얘가 t니까 일을 빼야지 얘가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럼 뒤에 건 t 빼기 일 되겠지. 이번엔 t가 요거라고 치면
예.
네.
아까 t가 요거였지만 다른 거죠 지금.
네.
그럼 얘는 t, t 빼기 일 빼기 삼십 되지.
네.
음,
그럼 t제곱 빼기 t 빼기 삼십이지.
네.
네.
어, 똑같네.
그럼 얘는 t 빼기 육이랑 t 더하기 오가 될 거거든. 인수분해하면.
예.
네.
t가 누구라고?
이엑스
이엑스 마이너스 와이.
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일. 그러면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일 하면 이렇게 되겠지.
음,
음,
더하기 일 빼기 육이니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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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일 더하기 오 하면 플러스 육이지.
네.
네.
답은 똑같아. 봐봐.
음,
음,
근데 시작하기 나름이야. 어떻게 시작하는지. 됐나요?
네.
네.
둘 다 가능하다.
예.
그러니까 굳이 아예 똑같은 부분을 치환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지.
예.
음,
네.
얘를 치환해주고 표현이 가능하면 되는 거야.
네.
이 문제는 다 이런 거야. 복잡하니까 내가 정한 문자로 이렇게 간단히 표현 가능하면 뭐든지 뭐 치환 다 가능합니다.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 말이야.
예.
자, 삼 번 해볼게. 삼 번은 딱 봐도 어떤 형태인 것 같아? 뭐의 제곱 빼기 뭐의 제곱이지.
네.
네.
거제를 하는 무슨 차? 합차 공식 아니야.
합차.
예.
다시 해볼까? 합차가 뭐지? 제곱 빼기 제곱일 때 답은 밑을 한번 더하고 빼는 거 맞지? 합과 차.
네.
그 두 수는 항상 무슨 수? 제곱의 밑 아니야.
네.
네.
그렇잖아. 지금 제곱 밑이 뭐야? A 빼기 일과 B 빼기 일 좀 복잡하죠, 얘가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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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냥 사실 별로 안 복잡하잖아. 근데 그냥 얘를 A, B라고 치면 적어볼게.
음,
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지.
네.
네.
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B랑 A 빼기 B니까 다시 넣어. A가 누군데?
A
A 마이너스 일 더하기 B가 누군데? B 마이너스 일 곱하기 A가 누군데?
B 마이너스 일.
A 마이너스 일 빼기 B니까 빼기 B 더하기 일 분배해준 거예요.
음.
이렇게 정리하면 돼요. 근데 사실 근데 이런 문제까지 치환할 필요는 없다 생각하거든요, 사실.
네.
사실 이 정도는 그냥 그냥 바로 봅시다. 그냥 요거랑 요걸 한번 뭐하고 한 더하고 한 빼자 이 말이지. 이 정도는 가능하겠죠, 그냥?
어. 네.
그렇죠. 알아서 맞나?
네.
네. 네. 알아듣는 거야. 사 번 해볼게요. 사 번은 어때?
똑같은 게 두 개다.
똑같은 두 개지.
네.
다시 적어보겠다가.
저거 좀 지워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너희 다시 봐야지. 그래서 안 지운 거.
어, 쓸모남 있어.
아.
이렇게 안 되죠. 자, 똑같은 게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지.
네.
네.
그럼 각각 따로 치환하자. 얘는 A라고 할게. 그냥 A, A. 뒤에 뭐라 할까?
B,
B로 하자.
B,
다시 한번 적어볼까? A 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 더하기 B 제곱 아니야.
네.
인수분해봐.
A 더하기 B
A 더하기 B 제곱.
의 제곱 맞지?
네.
A가 누구고? 삼 엑스 더하기 일이고 A 더하기 B 잖아?
예.
요거 제곱.
어허.
그냥 정리하면 돼.
네.
숫자만 이렇게. 그럼 요거죠.
뭐야, 벌써 별로 안 복잡하네.
할만하죠 이거.
네.
밑에 풀어봅시다. 참고해서.
프로 오.
네.
처음에 그냥 요거를 치환하면 되겠지.
네.
그럼 t제곱에 사 티 빼기 십이를 인수분해하면 t 빼기 육이랑 t 더하기 이니까 답은 x 빼기 이 빼기 육 빼기 팔, x 빼기 이 빼기 하면 영이 되지.
네.
그냥 이거잖아.
네.
보통 적을 때 요런 작은 친구들을 앞에 적습니다. 이렇게.
작은 친구들이요?
어. 이게 단항식, 다항식, 단항식 보통 앞에 적어.
아,
이건 뒤에 적어도 그냥 틀린 건 아니죠?
틀린 거 아니야. 근데 그거 되게 보기 되게 안 좋아요.
보기 좋죠.
그냥 이렇게 적으세요.
서술형에 적으면
틀린 거 아니야. 괜찮아.
그쵸, 뭐 상관없네.
자, 자, 얘는 얘를 t를 취해야 되잖아. t, t 빼기 칠이 지금 이거.
네.
그럼 t제곱 빼기 칠 티 빼기 십팔 인수분해하면 t 빼기 구랑 t 더하기 이잖아.
네. 예.
다시 넣어주면 t 빼기 구, t 더하기 이죠.
네.
아, 요거 적으면 삼 번 합차지.
예.
바로 하자. 이거는 한 번 더하고 한 빼자. 한 번 더하면 x 플러스 y 빼기 일. 근데 나 얘랑 얘랑 더하는 거야.
네.
네.
한 뺄게. 근데 빼는 게 지금 앞에 거 빼기 뒤에 건 잘 봐야겠지. 적자에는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하면 분배하면 이렇게 되겠지.
네.
전개 마저 하시면 이렇게 x 빼기 y 더하기 오가 되겠죠.
네.
사 번 해볼게. 사 번은 그냥 a, a, b, b 아니야.
네.
그럼 이에이 제곱 빼기 오에이비에 빼기 삼 비 제곱 되겠지. 그럼 일, 이, 삼, 일 위에 마이너스 하면 a 빼기 삼 비랑 이 에이 더하기 일이지. 그냥 이 과정 너희가 어차피 할 거니까.
아, 네.
됐나요?
네.
그러면 이제 다 정리하면 a가 x 빼기 이의 y고, 잘 들어봐. 마이너스 삼 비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와이를 더하면 되겠지?
네.
이렇게 되겠지? 마이너스 삼 x 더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되겠지? 이게 마이너스 삼.
네.
이에이는 뭐야? 두 배. 이 엑스 빼기 사 와이. 이거, 아, b인데 b를 안 적고. 플러스 b 하면 더하기 x 플러스 이 와이죠.
네.
답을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팔 와이에 삼 엑스 빼기 이 와이거든. 근데 얘는 다시 봐봐. 치환하고 인수분해하고 다시 대입해서 정리해봤더니 이런 걸 됐어요.
네.
근데 끝난 게 아니지.
예.
왜? 앞에 두 개가 뭘로 묶이니까 마이너스 이를 공통해서 갖고 있네. 이렇게.
음.
답이 요거죠.
네.
그러니까 심지어 얘가 너희가 여기서 또 이만 묶어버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이거 되게 안 좋은
습관.
괄호 앞에는 무조건 양수 만들자 이렇게. 그래서 내가 얘로 묶은 겁니다.
네.
추가로 봐봐. 아, 내가 적었을 때 이럴 수도 있잖아. 이럴 수도 있잖아, 맞지?
네.
네.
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을, 얘를 또 인수분해 해주면 맞아. 내가 자치 이렇게 적을 수 있거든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? 안 되죠.
네.
그럼 얘 빼기 이잖아.
아, 맞네.
네.
그래서 이런 묶는 상수는 무조건 앞으로 보냅시다.
네.
아니면 네가 이렇게 괄호를 쳐야 되거든. 별 보기 안 좋죠, 이거.
네.
그래서 이렇게 적읍시다, 이렇게.
음.
됐나요?
네.
묶는 상수항이 뒤에 있던 거 앞에 있던 거 무조건 앞으로 보내자 그 말이야. 상수항을. 됐나?
네.
잘 들어봐 이제.
예.
방금은 그냥 공통 부분이 있으면 적당히 치환해서 푼다 그런 말이었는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었죠, 맞죠?
네.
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항이 네 개. 일 때 어떻게 푸냐? 첫 번째는 네가 두 개씩 묶어. 두 개, 두 개씩 묶어. 근데 묶었을 때 이 친구의 인수랑 이 친구의 인수 중에 공통인수가 무조건 있어야 돼. 근데 공통인수가 발생하도록 묶어, 이게 두 개, 두 개씩 이렇게.
네.
그걸 생각하는 거야. 내가 한번 해볼게. 엑스와이 빼기 x 빼기 y 더하기 일이야. 항 네 개지.
네.
네.
두 개씩 묶어보자. 나 그냥 이거랑 이거 묶어볼래. 이 둘이 묶을래 이렇게. 첫 번째 두 개 뭘로 묶으면?
X.
x로 묶으면 y 빼기 일이지.
네.
뒤에 두 개 뭘로 묶을까? 눈치껏 마이너스 일로 묶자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플러스로 빼기 돼야지.
네. 아, 예.
그럼 마이너스 y 빼기 일 이렇게 되지.
네.
그 묶었을 때 얘도 인수가 요거 요거 얘도 인수가 이거 마이너스 일과 이거잖아.
네.
네.
공통인수 발생하죠. 누가?
예. 마이너스 y 마이너스
와, y 마이너스 일. 그럼 답은 전체식의 공통인수로 다시 한번 묶어준다 이 말이지. 앞에 거 누구? x.
X
뒤에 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눈다라는 개념이니까.
네.
두 번째, 똑같이 항이 네 개야. 근데 만약에 음 이런 친구야. 항 네 개지.
예.
네.
근데 두 개씩 한번 묶어볼까? 이 둘이 한번 묶어볼까? 뭘로 묶으면? 그럼 x 빼기 이와이 맞아?
네.
네.
뒤에는 y제곱 빼기 일이지.
네.
공통인수가 돼야 안 돼? 없어.
음, 안 돼요.
공통인수가 없어. 얘랑 얘랑 묶어도 안 돼. 맞지?
네.
이렇게 묶었을 때 안 되면, 묶었을 때 공통인수가 없으면 묶지 말고 세 개, 한 개. 혹은 한 개, 세 개거든. 근데 묶었을 때 합차꼴이 돼야 돼. 무슨 말이냐면 봐봐.
음,
앞에 거 세 개를 묶어. 이렇게. 이거 뭐의 제곱이야? x 빼기 y의 제곱이지.
X.
네.
네.
뒤에 거는 빼기 일.
아,
오.
세 개를 묶었을 때 합차 아니야.
네.
네.
그럼 답은? 보시면 일은 일의 제곱이니까 밑을 한번 더하고 빼면 되겠죠.
네.
한번 더하면 이렇게, 한번 빼면 이렇게 되겠지. 답이 이거야.
네.
아.
요거는 세 개 하나고 이거 항 네 개지.
네.
네.
두 개씩 묶어도 절대 안 될 거야. 왜냐면 g가 단독으로 돼 있잖아.
네.
어,
그럼 한쪽에 무조건 g가 있을 거 아니야.
네.
다른 한쪽에 g가 없잖아.
예.
네.
그럼 똑같을 수가 없겠죠, 애초에.
네.
네.
그리고는 g제곱 놔두고 나머지 세 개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거니까 요거는 한 개, 세 개야.
음,
그 앞에 거 뭐의 제곱이고 g제곱, 뒤에 거는
X 마이너스 Y.
x 빼기 y 전체의 제곱이죠. 그럼 또 합차하면 되겠지.
네.
앞에 거 밑이 g, 뒤에 거 밑이 x 빼기 y니까 둘이 한번 더하고 한 뺄 때 g 빼기 뒤에 거니까 빼기 분배해야 돼, 뒤에 맞지?
네.
G 빼기 y x 플러스 y 이렇게
음,
네.
빼기 y 플러스 y 됐나요?
아, 네.
네. 어,
요게 항 네 개를 푸는 방법이야.
오케이.
이해했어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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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일 번. 이 둘이 묶자. 이 둘이 묶자. 아까 했죠 이거?
네.
X 묶으면 y 빼기 일, 뒤에 마이너스 묶으면 y 빼기 일. 똑같은 친구가 공통인수가 발생하지.
네.
다 이렇게 되겠죠. Y 빼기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일. 삼 번 같은 거 보면 어떻게 해? 지금 y만 단독으로 있지 않나?
네.
음,
얘는 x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 세 개 냅두고 뒤에다가 빼기 y제곱을 가져가자고.
네. 음,
어,
이유는 합차인데 합차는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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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빼기 제곱이 뒤로 가겠지.
네.
네.
뒤로 보낸 거 y제곱을. 그 앞에 거 세 개는 x 빼기 삼의 제곱이고 뒤에가 y 제곱이니까 이 위치를 한번 더하고 빼면 되겠죠.
네.
네.
음,
적을 때 또 이래 적으면 뭔가 조금 아쉽지.
아쉽죠.
이렇게 적자, 이렇게. 오, 편안하다.
오, 네.
이게 별로야.
<laughs> 예.
네.
이 별로, 이 별로야, 별로.
네.
네.
이렇게 문자 먼저 적자, 알겠지? X, Y 순으로.
네.
이 번도 해보자. 앞에 두 개 뭘로 묶을까? X 제곱으로 묶자.
X제곱.
네.
X 제곱 묶으면 Y 빼기 이 아니야. 그럼 뒤에 뭘로 묶어야 돼?
예.
당연히
마이너스 이?
마이너스 마이너스
마이너스 사로 묶어야 돼.
사.
그래야지 Y 빼기 나오거든. 이게 넣어놨죠.
어, 오.
아,
봐봐, 봐봐. 답은 Y 빼기로 묶으면 앞에 거 뭐 되고 X 제곱도 뒤에는 빼기 사지.
마이너스
끝났어?
네.
아니요.
안 끝났어. 또 합차 아니야 이거.
네.
네.
한 번 더 해야지. 그 y 마이너스 이에 얘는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이게 답이구나.
네.
아,
여기까지 해야 합니다.
너무
사 번
어,
너무
해볼게. 좀 지우자.
예.
사 번은
못 지웠는데요.
아이고,
사 번은 그냥 딱 보니까 일단 두 개 두 개 안 될 것 같아, 맞지?
네.
네.
그 이제 앞에 거 일만 냅두고 뒤에 세 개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니까 아, 제곱식이 눈에 보이네, 이렇게 맞지?
네.
네.
뒤에 뭐의 제곱이야? x
그, 마이너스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와이의
이와이.
이 와이.
제곱이야. 어째 일, 일 제곱이니까 합차하면 한 번 더하면 일 더하기 x 빼기 이와이고 맞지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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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 일 빼기 x 플러스 이와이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리고 얘는 또 왜 x, y를 먼저 안 적냐? 이 뒤에가 x 플러스 x 앞에가 마이너스인 굳이?
음.
그냥 그냥 그 상황 따라 보는 거죠, 맞죠?
네.
참고하셔서 밑에 풀어봅시다.
음.
다시 적어둘게요, 이거는.
네.
자, 처음부터 해보면 처음에 이제 내가 얘랑 얘를 묶으면 뭘로 묶으면? y로 묶으면 x 더하기 z 나오겠지?
Y. 네.
네.
이 뒤에 그냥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.
네.
네.
그럼 공통인수가 x 더하기 z일 거니까 앞에 거는 y 남고 뒤에는 일 남겠지.
네.
네.
이렇게 되고 당연히 처음부터 얘랑 얘랑 묶어도 되겠지.
네.
네.
x에 y 더하기 일. 그 다음에 두 번째, 네 번째는 z로 묶으면 y 더하기 일 되지. 그럼 공통인수가 이번에 y 더하기 일이니까 묶으면 x 플러스 z.
네.
답은 똑같잖아요.
네.
다른 거 아예 없죠.
야.
삼 번. 늦게 하다 보니까 y가 있는데 x가 얘밖에 없네? 그럼 뒤에 세 개를 묶어봅시다. y 마이너스로. 제곱에 빼기 팔 와이에 더하기 십육. 그럼 인수분해하면 빼기 사의 제곱이죠.
마이너스. 네.
네.
형태가 합차꼴이니까 답은 x 플러스 y 빼기 사랑
안 보여요.
x 빼기 y 더하기 사가 되겠지. 분배를 하면.
네.
답 이거 되겠죠. 이 번도 해볼게. 이 번은 처음 거랑 이번에 하면 얘랑 묶어볼까? 이렇게 하면 y 더하기 일이지.
네.
빼기로 묶으면 y 더하기 일이지.
네.
공통인수 누구야? y 더하기 일이야. 그럼 첫 번째 거 뭐 남고? 제곱. 두 번째 거는 빼기 일 아니야.
네.
끝난 거 아니죠?
네.
한 번 더 해야겠지? 제곱 빼기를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.
어, 네.
답 요거죠. 사 번. 어, 요거, 요거, 요거를 갖고 옵시다, 앞으로.
음,
제곱에 십 엑스와이에 플러스 이십오 와이죠. 이게 y 제곱식인 거 눈에 보여야 됩니다, 이게.
네.
빼기 구잖아.
예.
앞에 세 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오와이의 제곱이지.
네.
빼기 구지. 구는 뭐의 제곱이야? 삼의 제곱 아니야. 그럼 답은? 합차니까 x 플러스 오와이 더하기 삼이랑 x 플러스 오와이 빼기 삼이 답이겠네.
어, 네.
그죠?